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? 말씀 김윤성입니다. 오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정말 잘 아는 유명한 성경 말씀이 등장합니다. 이십 절 말씀인데요. 함께 보겠습니다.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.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말이에요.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임을 하거나 예배를 하거나 적은 숫자가 모였을 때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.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을 한번 살펴볼까요? 어제 본문에 이어서 작은 자를 위해서 사는 삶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. 그러면서 잃은 양 한 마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. 공동체 안에서 누가 범죄했을 때 개인적으로 다가가서 권고하고 그래도 듣지 않았을 경우에는 두세 사람이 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작은 자를 배려하는 그 내용이 쭉 이어지다가 그리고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이어지는 겁니다. 그러기에 우리가 이 흐름 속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산다라는 것은 내가 무언가 큰 권력을 행하거나 무언가 큰 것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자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겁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것은 작은 자를 보호하는 것이고 배려하는 삶이 그 안에 담겨 있어야 돼요. 보세요. 구십구 마리의 양을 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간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것이 감동적인 이야기 같지만 우리가 산술적으로 바라보면 사실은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예요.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갔다가 구십구 마리의 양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. 우리의 이성으로는 사실은 불합리한 거예요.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말이 됩니다. 사실 하나를 버릴 수 있다는 것은 다른 누군가도 또 버릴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. 그 한 마리가 버려지는 그 한 마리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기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, 득과 실을 따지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헤아릴 수 있어야 됩니다. 득과 실을 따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헤아릴 수 있어야 돼요. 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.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. 작은 자를 잃는 것, 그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성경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산술적인 도식으로 볼 때 손해보는 것이 틀렸다라는 생각은 누구의 생각입니까? 우리의 생각이에요. 자신의 생각이에요. 인간적인 생각입니다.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아요. 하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부터 누구를 위해서 오셨습니까? 손해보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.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. 연약하고 작은 나 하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.
이 땅에 여러분 한 명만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여러분 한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을 겁니다. 그러게 내 뜻을 먼저 세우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헤아릴 줄 아는 그런 지혜가 우리의 삶에 필요해요. 왜 그런가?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보십시오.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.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하늘의 삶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닌 거예요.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는 겁니다. 이 땅의 삶이 하늘의 삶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땅에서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삶은 하늘에서 거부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기억하십시오. 작은 자를 배려하는 삶이 되십시오. 큰 것을 이루기보다 함께 살아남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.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. 이 땅에서 그렇게 산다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은혜가 있을 겁니다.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하늘의 은혜가 이 땅으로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 은혜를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몇 가지 묵상 질문을 알려드립니다. 누군가를 배려해 본 적이 있는가? 아니면 배려받아 본 적이 있는가? 다른 사람에게 계산적으로 대했던 적이 있는가? 지금 이 땅에서 하늘의 삶을 준비하며 살고 있는가? 이 묵상 질문을 오늘도 스스로에게 적용해 보시고 구체적인 실천 계획까지 세워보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